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사람인입니다. 사람인의 테마는 일자리가 있습니다. 사람인은 채용 관련 사업은 구인구직 양방향 매칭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며 커리어 플랫폼 사업과 공공기관 및 기업의 채용 절차 전반을 컨설팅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신입구직자 펀더멘털 강화를 위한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사람인 카페 사업 운영 목적을 가지고 있음. 공공기관이 나라장터에 발주한 교육사업, 컨설팅 사업 등에 대한 입찰 자격 확보를 기초 목적으로 가지고 있음. 사람인은 일자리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사람인 테마, 일자리. 기업개요 이천오 년 시월 설립되어 온라인 기반의 에이치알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이 년 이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이천십육 년 오월 경영 효율성 및 전문성 제고를 위해 아웃소싱 및 헤드헌팅 사업부를 물적 분할하여 사람인 에이치에스 신설, 종속기업으로 편입하였음. 온라인 기반의 구인 구직 매칭 플랫폼 부문은 동사가 순방문자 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잡코리아, 인크루트 등과 경쟁하고 있음. 재무 채용 컨설팅 및 아웃소싱 부문의 성장에도 기업들의 보수적 채용으로 커리어 플랫폼 이용자가 감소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매출 감소 및 지급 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영업비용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수지 저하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 기업들의 공개 채용 축소 기조가 지속되고 있으나 인적성 검사 유료 버전 출시 및 케이비자와 협력을 통한 외국인 채용 서비스 출시 등 사업 영역 확대로 매출 회복 가능할 전망. 일자리 관련주 사람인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사람인의 시가총액은 이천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사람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삼백사십일 위입니다. 사람인의 상장 주식수는 천백칠십만 구천이백육십삼 주입니다. 사람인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일 주입니다. 사람인의 피이알은 십오 점 구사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삼 점 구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육 점 이삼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천칠십육 원, 비피에스는 만 육천팔백십칠 원, 피비알은 일 점 영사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이천오백십칠 원, 이천이십삼 년 십이, 천육백이십 원, 증가율 삼십오 점 육삼팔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천칠십육 원, 증가율 삼십삼 점 오팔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원, 증가율 영 퍼센트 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 십팔 점 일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십 점 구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칠 점 일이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십이, 이, 영 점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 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영이 배, 만 육천팔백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사백육억 원, 이백오십삼억 원, 이백십삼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이백구십삼억 원, 백팔십육억 원, 백이십삼억 원입니다. 사람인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십육 점 오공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천이백사십팔 점 육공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인은 정보통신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삼백이십오 점 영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육십이 점 칠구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부채 비율이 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십 점 영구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총자산 증가율이 일 점 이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삼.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구 점 이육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매출액 증가율이 십육 점 일칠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십오 점 칠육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순이익 증가율이 삼십 점 사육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오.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팔 점 일칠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삼십오 점 팔삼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육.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삼 점 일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총자본순이익률이 십 점 칠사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육십칠 점 삼이 퍼센트이고 사람인의 자기자본 비율이 팔십칠 점 구이 퍼센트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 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백육십삼 점 삼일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감소하였으나 매출 채권은 증가하여 매출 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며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플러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구조조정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인해 현금을 창출 중이고 금융자산을 처분하여 차입금 상환이나 배당을 하는 경우에 해당하고 주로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기업에 해당합니다. 또는 주주들에 대한 배려를 강화하는 기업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삼. 차트 분석. 사람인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기준 케이알엑스 장마감 현재 주가는 만 칠천백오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만 육천 원보다 천백오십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오천팔백십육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람인의 종가는 만 칠천백오십 원이며 사람인의 현재 주가는 이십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사람인의 종가는 만 칠천백오십 원이며 사람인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십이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육십일 점 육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일자리는 거래량 십육만 구천육백오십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천팔백육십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만 구천삼백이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이만 천구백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만 천이백육십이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만 이천사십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천칠백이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사천사백팔십삼 주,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만 사천백칠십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이만 천육백삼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칠천칠백팔십칠 주, 삼성증권에서 만 천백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이십사 점 이삼 퍼센트는 이만 삼천구백삼십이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백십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람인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일자리 관련주 사람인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